그래서 다음 학교로 갔어요. 또 다음 학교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 선생님 말을 좀 잘 듣기로 했어요. 근데 그때 지금 그때 문제가 뭐냐면 그때 좀 이제 고삼 스트레스 때문에 수험 스트레스 때문에 좀 우울했었어요. 저 학교에 계속 엎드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를 좀 아끼던 선생님이 저를 불러가고 이제 상담을 해보자고 부르셔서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 재규야, 너는 지금 공부할 때가 아니야. 너 지금 하고 싶은 걸 해. 그래서 그때 하고 싶은 게 자살이었거든요. 선생님, 저 자살이 하고 싶은데요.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해. 자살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어요. 자살 짱! 자살! 와, 대박! 야, 자살? 우! 자살! 예! 투신자살! 투신자살! 위! 우후! 와, 투신자살! 야, 분신자살? 우후후후후! 와, 분신자살! 독극물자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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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극물자살! 야! 자살 최고! 그래서 자살하려고 좀 검색을 해봤는데 어, 자, 자살 좀 성공적으로 해보려고 자살 후기를 좀 찾아봤어요. 실패한 거밖에 없더라고요. 좀 나누면 안 되나? 아이, 치사하기는. 자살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자살이 은근 괜찮아요. 은근. 사랑받고 싶을 때 써보세요. 대박이에요. 중년 남성 가정분들 중에 외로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이제 그런 분들이 해결하겠다고 술 마시고 들어와가지고 이 너네한테 아빠는 뭐냐 이러면 오히려 멀어지거든요. 제가, 제가 추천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딱 들어와서 이 녀석들 아빠 하는데 핸드폰들만 하고 말이야. 아빠 이 자살하는 수가 있어. 아빠 요즘 외로워. 얘들아, 아빠 좀 챙겨줘. 챙겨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너무 저도 아빠 되면 쓸 생각인데 너무 일찍 쓰진 않으려고요. 왜냐면 애가 배우잖아요. 애가 이제 제가 공부하라고 해야 될 때가 있을 텐데 애가 이러겠죠. 애가 공부 좀 해 이러면 아빠 자살하는 수가 있어. 공부 잘하고 자살하기 대 건강하기. 뭐 할래? 건강해라. 너 건강하지 않으면 아빠 자살하는 수가 있어. 아, 자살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